진짜 죽이네요. 와, 이렇게 넓은 곳이 있네. 그냥.
자, 이곳의 풍경입니다. 이렇게 멋진 바위가 있는데 이 이름이 붙여져 있어요. 각시바위라고, 어, 각시바위라는 명칭이 있어요. 그 전설로 내려오는 말로 들리자면 각시가 남편을 기다리다가 저렇게 바위가 되었다는, 어, 전설이 예, 있는 곳입니다. 그리고 여 앞으로, 어, 남한강 지류가 이렇게 쭉 흐르고 있고요. 고요하고 고즈넉한 곳입니다. 또 이쪽 그 각시바위 쪽으로는, 어, 트레킹길이, 어, 산책길이 조금, 음, 좁게, 어, 나여 있습니다. 예, 쭉 저 끝까지 가는지는 모르겠는데 하여튼 이 각시바위 지나서까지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전체적인 이쪽 그 풍경을 보자면 산이 높고, 어, 바위들이 꽤 그 이렇게 높이가 있어서, 어, 위에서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, 어, 풍경이 아주 끝내줍니다. 뭐 끝내준다는 표현이 좀 그렇지만 하여튼 풍경 하나는 진짜 풍경 하나도 멋지고, 풍경도 멋지지만 이, 이쪽 자갈이, 어, 자갈로 이렇게 막 그 펼쳐져 있는, 어, 평야 같은 그런 느낌의, 음, 그런 곳이 이렇게 앞으로 펼쳐지고 있습니다. 어마어마하게 넓죠. 어, 저쪽 건너편에는, 어, 조그만 마을들이 있고요. 한 뭐 집 한 채, 두 채 정도 있는 그런 집들이 있고, 어, 저쪽으로 또 보시면, 어, 굉장히, 어, 요까지 차를 끌고 들어왔어요. 어, 차가 여기 들어올 수 있는 그 길이 있기 때문에 이쪽으로 와서, 어, 편안하게, 어, 캠핑을 하거나 카라반카, 카라반이나 캠핑카 끌고 와서 아니면 차박, 캠핑 이런 게 다 가능한 곳입니다. 어, 여기는 또 몽돌식으로 돌들이 돼 있어서 굉장히 편해요. 어, 여기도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기 제 차가, 어, 각시바위, 어, 쪽으로, 어, 되어져 있죠. 그리고 또 여기는 이제 화장실은 보니까 여기는 없고요. 들어오는 쪽에, 예, 간이 화장실이 보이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여기서 또 낚시, 어, 하시는 분들은 또 낚시도 할 수 있고, 음, 여러모로, 어, 좋은 것 같습니다. 어, 저는 저녁에, 어, 한 낚시를 한번 더 하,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은, 어, 밥을 먹었고 이제, 어, 낚시를 이제 곧 할 시간이라서, 어, 루어라든지 아니면 웜으로, 어, 낚시를 해보고 또 원투 낚시도 한번, 어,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쪽으로 돌아가면 꽤 길어요, 생각보다. 어, 그래서 쭉 있으니까 뭐 여러분이, 어, 원하시는 자리, 좋은 자리에서, 음, 캠핑을 하거나 차박을 하거나 아니면 캠핑카 카라반 끌고 와서, 어, 잘 지내다가 가시고, 음, 그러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보시다시피, 어, 물에 들어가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, 어, 여기에 있습니다. 어, 생각보다 굉장히 깊으니까, 어, 들어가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어, 무엇이든 안전한 게 최고니까, 어, 들어가지 마시고, 어, 물놀이를 하려면, 어, 좀 얕은 곳에 가셔서 하시는 게 좋겠죠. 여기서는 어쨌든 이쪽 지역은 되게 상당히 깊기 때문에, 음, 절대로 수영 같은 거 잘 하신다 하더라도 안 하신 게 좋습니다. 자, 자, 이게 전체적인 분위기입니다. 이렇게 우측으로 보시면 각시 바위가 저렇게 있고 제 차가 바로 저 앞에, 어, 대고 있습니다. 그 앞쪽으로는, 어, 수심이 깊은, 어, 물이 있고요. 위쪽으로 이제 이렇게 보시면 마을로, 마을 아닌 마을로 들어가는 길이 이렇게 있는데, 어, 이쪽으로 쭉 가시면 안 되고요. 어, 입구 쪽에서 아래쪽으로 내려오는 길이 있으니까, 어, 그쪽으로, 어, 내려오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경치 한번 보세요. 와, 이제 각시바위 쪽으로, 어, 가고 있습니다. 아, 뜨겁네요. 각시바위가, 음, 앞에서 보는 거하고 또 이쪽에서 보는 장면하고, 어, 틀려 보이네요, 확실히. 야.